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차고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 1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어느 교회에 처음으로 취임한 신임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는 첫 취임 예배 때 아주 멋지고 놀라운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정말 기뻐했어요. 정말 실력 있는 목사님을 잘 모셔왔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주일이 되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취임 예배에서 한 설교를 똑같은 설교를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이상해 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이니까 혹시 잊었거나 아니면 취임 예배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설교 원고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착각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했다고 해요. 그런데 세 번째 주간에도 이게 무슨 일인지 이 목사님은 첫 번째, 두 번째 주간에 한 설교를 또 동일하게 한 것입니다. 두 번까지는 이해가 됐는데 세 번째까지 같은 설교를 한다는 것은 성도들에게 도저히 용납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용감한 교인이 목사님에게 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목사님, 목사님은 언제쯤 새로운 설교를 하실 것입니까?
언제 다른 설교를 시작하실 생각이세요? 그러자 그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당신이 이 말씀을 정말로 삶 속에 적용할 때 그때 저는 새로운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똑같이 물을 먹지만 소는 우유를 만들고 뱀은 독을 만드는 것처럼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해서 자신과 다른 사람을 살려내지만 어떤 사람은 도리어 그 말씀을 이용하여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을 죽이는 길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똑같이 말씀을 듣지만 한 사람은 그 말씀을 이용하여 사람을 죽이지만 다른 한 사람은 사람을 살립니다. 먼저 사울입니다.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북동쪽 2km 지점에 있는 노베 땅에 있는 제사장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다윗을 도와주었다라는 죄목 때문이었죠. 그래서 사울은 그들의 잘못을 추궁하기 위해 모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제사장 아히멜렉은 그렇게 칼날을 세운 사울 앞에서 다윗의 혐의가 없음을 이렇게 변호합니다. 14절과 15절 말씀에 보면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좋으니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지금 아히멜렉은 다윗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죠. 다윗은 사울의 곁에서 충실한 자, 곧 가장 믿을 만한 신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의 사위이며 호위대장, 곧 사울의 최측근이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를 왕실에서 존귀한 자, 곧 높은 지위를 허락한 사람은 바로 사울 자신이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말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말씀을 들었으면서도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이 말을 통해 다윗을 죽이려는 길에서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더 살인적인 그 상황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바로 85명이라는 제사장들을 죽이는 길로 사울은 자신의 길을 선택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삶의 기준이 자기 중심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
기준이 자기 자신이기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죠. 기준이 자기 자신이기에 돌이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기준이 자기 자신일 때 그것이 다른 사람을 죽이는 일이라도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이기에 옳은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항상 기준을 우리 자신에게서 말씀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말씀을 배우는 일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나 자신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옮겨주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는 새가족반, 그리고 확신반, 성장반, 제자훈련, 그리고 교리대학, 성경대학과 같은 이러한 말씀을 배우는 곳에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옮겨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말씀을 배우는 자리를 사모해야 합니다. 말씀을 배우는 자리로 나아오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은 사울과 달랐어요. 다윗은 선지자 갓을 통해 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유다 땅으로 가죠. 자신을 향해 창을 겨누고 있는 사울의 지배력이 있는 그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마치 호랑이 굴에 제 발로 들어간 것과 같죠. 그렇게 들어간 유다 땅에서 다윗이 처음으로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람을 살리는 일이었어요. 이 얼마나 대비되는 사건인가요? 본문 22절과 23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인 아비아달이 그 참혹한 현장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찾아왔죠. 자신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목숨도 위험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다윗이었지만 그 또한 도리어 그에게 이 모든 일은 자신의 탓이라고 말하며 그를 위로해 줍니다. 그를 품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이 좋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이 좋다는 것은 덮어준다는 것을 말해요. 구원은 덮어주는 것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노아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노아가 배를 만들고 그 배에 무엇을 발랐습니까? 역청을 발랐어요. 이 역청의 뜻이 바로 덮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다윗은 이 신앙의 원리를 삶에 잘 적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를 항상 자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항상 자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알기에 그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내 탓이라고 말할 줄 아는 성숙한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먼저 은혜를 입은 자로서 그 은혜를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 줄 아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말씀의 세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남과 북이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달라고 먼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깨워주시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그 말씀의 기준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똑같이 말씀을